없지만 조르주의 부탁이라면. 런.
아나나, 괜찮아? 업어줄게.
아, 아니요. 괜찮아요. 뛸 수 있어요.
그래? 나한테서 떨어지지 마.
야, 같이 가. 어떻게 된 거야, 이거. 소화장치네. 조르주가 걱정돼. 응, 잘 가. 아, 난 영혼이라서 소용이 없지요. 홀리 쉣!
다루님.
위험해!
아나나,
필, 필씨, 괜찮으세요?
난 괜찮아. 그것보다.
틀렸어. 그쪽으로 못 가.
우린 이쪽에서 간다. 너희는 나가.
네?
안심해. 분명 두 쪽 다 출구로 이어졌을 거야. 넷이서 탈출한다고 했잖아. 아나나는 지키마. 맡겨줘.
부탁할게요.
가자, 필시.
아나나, 금방 만나자.
네.
빔샷.
아. 우린 앞질러 가자.
런.
아나나.
그만 좀 울어. 앞질러서 출구문을 열고 기다리자.
네.
그만 좀 울어, 이것들아. 어?
후후.
갈림길이야. 젠장, 어느 쪽이지?
둘로 나뉠까요?
안 돼. 이럴 때 혼자가 되면 좋은 일이 없어. 내 경험을 믿어줘.
알았어요.
하지만 어느 쪽인지 모르겠어. 망설여질 땐 오른쪽, 이쪽으로 가자.
내 쪽은 안 돼. 안에 마네킹들이 득실득실해.
캐샤, 이쪽으로 오지 마. 가자, 필씨.
네.
캐샤!
이쪽으로 오면 안 돼. 응? 필씨,
왜 그러세요? 빨리 가요.
이쪽은 실험시설이야. 개밀들이 득실거려.
부탁이야, 시리야. 한 번만이라도 좋아. 캐샤한테 우리 목소리가 닿게 해줘.
이쪽으로 오면 안 돼. 캐샤! 어, 아니야. 잠깐. 반대쪽으로 가자.
네?
이쪽이야. 날 믿어.
왜요?
이쪽이 정답 같아. 모르겠지만 누가 그렇게 말하는 것 같아.
해냈어. 처음으로 캐샤를 도와줬어.
다 왔구나. 드디어.
다행이야, 다행이야. 계속 지켜봤지만 드디어 힘이 됐어. 우리 소원이었어. 강하게 살아, 캐샤.
잘 있어. 어허, 둘이 갔어.
어...
젠장.
왜 그러세요?
다리를 접질렀나 봐. 필시, 댁은 먼저.
진정하고 가요. 두고 가지 않을 거예요.
음, 미안. 야, 달려라. 젠장.
괜찮으세요, 캐샤 씨?
아, 어. 아, 천장이 무너져서.
캐샤 씨!
개사스티.
<laughs> 왜 캐샤 씨가 되지?
죄송.
아, 로렌츠였네?
에.
하는 거냐?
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냐?
아, 뭐 하는 거니?
네, 아까 앞에 뭐가 있었어요.
뭐 하는 거냐?
<laughs>
이 뭐, 뭐야 이거?
로렌츠!
방심하지 마, 멍청아.
누구더러 멍청이래.
필!
아나나, 다행이야.
자, 가자.
아, 알았어. 둥, 둥, 단다. 아니, 뭔 놈의 유령이 장애물을 못 피해.
갈림길인가?
이쪽이야. 불이 났을 때 문을 열면 안 돼. 백프레프, 아, 브레프트? 백프레프트라고 하는데 방에 공기가 갑자기 들어가서 순간적으로 타올라 버려. 그러니까 이쪽이야.
이쪽 붉은 방 말이죠? 가요.
다루님.
붉은 방.
왜 더, 더 소리 지르면 안 돼요.
아, 그래요? 알았어요. 그럼 제가 할게요. <laughs> 붉은 방으로 들어가지 마, 필!
자, 가자.
그런데요. 빨리 가요.
붉은 방으로 들어가지 마, 필! 안 들리냐? 그쪽으로 가지 마.
음, 음.
그쪽으로 가지 마, 필!
아,
달아, 목소리요.
역시 다른 쪽으로 가자.
다 왔다!
예. 네?
이쪽이야. 이쪽으로 가자.
아, 바보, 열... 야, 필 괜찮니?
에. 으악.
필씨, 괜찮으세요?
분명 이쪽이야. 붉은 쪽으로 가면 안 돼.
왜?
형이, 형이 그렇게 말하는 것 같아.
네?
제길, 망설이지 마. 필을 믿고 가자.
에, 에이, 젠장.
오, 여기가, 여기는 그곳이죠? 뿅. 밖이다! 자유다!
자유다.
아, 바뀌다. 아, 아이, 뜨거워네. 기분이 좋아. 해냈어. 해냈구나.
해, 내가 그랬잖아. 다 같이 나갈 수 있다고.
너,
아, 아, <laughs> 아, 아니, 덕분에 살았어, 로렌츠. 고마워.
하, 안 늦어서 다행이야.
다행이야. 다 무사해.
네. 필 씨가 무사해서 다행이에요.
마지막에 널 믿길 잘했어. 아니, 필, 너라기보단 내 형인가?
네, 목소리가 들린 것 같았어요.
내가 목소리가 좀 크지. 뭐, 그 문 안에 들어가는 건 무서웠지만 살아나와서 다행이야.
왠지 길이 열린 것 같았어. 필, 내가 당황했을 때부터.
필 씨, 지금 형분의 기척은요?
아니, 안 나.
그런가요?
아, 너희들한테는 한심한 꼴을 잔뜩 보여버렸어. 아무리 그런 일이 있어도 좀 부끄럽다.
그, 그건 저도.
괜찮아. 다 살아있어.
네, 맞아요.
뭐, 그래도 내 안에서 답이 하나 나왔어. 고마워, 아나나. 난 그런 일이 있고 나서는 하나님은 안 믿었지만 구원받았어.
전 하나님의 가르침을 다한 것뿐이에요.
겸손하구나. 그래도 뭐 믿어볼래. 빔샤랑 프라우가 사실은 날 지켜봐 줬, 줬던 거라고. 그리고 로렌츠, 너에게도 감사해야지. 정신 차리게 해줬어.
저도요. 이런저런 일이 있었지만 고맙습니다.
하, 너희가 한심해서 눈뜨고 봐줄 수 없었어.
초반에 제일 한심했던 건 너거든?
메람.
<laughs>
<laughs> 낱말하시네.
자, 빨리 돌아가요.
그래, 나중에 다시 만나러 갈게.
오늘은 편히 쉬어라.
난 계속 저 로렌츠 볼에 있는 저거는 상처인가 했는데 저거, 저거 설마 마사카 수염?
에?
어,
에이, 설마, 설마.
응? 같은데.
우리도 가자, 아나나.
아, 삼 번님 어서와요.
어서 오세요.
어서 오세요.
네?
호일.
음, 음. 저거 저거 형대 사이요?
아니요, 필 대사예요.
아, 왜 안 보이지? 어,
형,
션툴님?
안 보여요.
그렇군요. 기다리겠습니다.
어디로 간 거야? 천국이야?
니 뒤에 있다.
그래도 지금까지 지켜봐주고 날 도와준 거 알아. 보이지 않고 만질 수 없지만 목소리는 들렸어. 고마워.
어...
천국에 가버려도 가끔 이쪽에 오기도 하는 걸까? 만약 그렇다면 가끔 날 들여봐줘. 들여다봐줘. 분명 형이라면 기뻐해줄 거라고 생각해.
형이 날 위해준 덕분에 난 이제 괜찮아. 즐, 형도 분명 즐거워해줄 거지? 그럼.
어, 이미. <laughs> 어. <clears throat> 확실히 그만두셨어요?
<laughs> 엄청 혼났어. 기뻐서 계속 얼굴이 희죽거려서.
그건 혼날만 하지.
<laughs>
야, 어디서, 어디서 그만둔다고 갔는데 희죽거리고 있어.
형한테 인사하고 왔어.
어, 심한 말 해도 되나요?
왜? 숫자 욕하게?
무슨 욕? 아, 예, 예, 예.
<laughs>
어, 어?
무덤 앞에는 없다고 해요. 거기에는 그저 몸이 묻혀있을 뿐이고. 하지만 그 혼은 혼을 향한 강한 마음만이 닿는데요.
아, 그 소리였어?
그렇게 가끔 저희를 지켜보거나 도와준대요.
그럼, 아무튼 내 말은 전해졌을지도 모르네.
이 옆에 있다.
그렇네요. 외로우신가요?
아니, 외롭다고 하면 형한테 혼날 거야. 이제 형은 느끼지 않게 돼버렸지만, 그래도 왠지 곁에 있어주는 듯한 기분이 들어.
아, 떴다. 그런가요? 그럼 이 여행을 지켜줬으면 좋겠네요.
응.
하지만 편력 여행은 쉽지 않아요. 언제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고 아무도 지켜주지 않아요.
넌 내가 지킬게.
으아, 내 손이 없어진다.
<laughs> 지금 그렇게 말해주실 줄 알고 말했어요.
정말?
내가 정말이다 이것들아. 아, 아, 손발이 없어진다.
아, 귀여워. 로렌츠 씨께 받은 약 가져오셨어요?
응? 각성제? 응. 상처에게 각성제, 병약에 마음약까지 받았어. 뭐, 이건 안 쓰겠지만.
<laughs>
캐샤 씨한테도 안전한 길의 지도를 받았으니까 이걸 보면서 가자.
그렇네요.
형, 지금도 있을까?
분명 있고 또 만날 수 있어요.
응. 형도 분명 그러길 바랄 거야. 분명 즐거운 여행이 되겠지?
네, 그런 예감이 들어요. 그럼 갈까요?
응.
어, 형 없어진다.
어, 아.
어, 트루엔딩. 보이지 않고 만질 수 없다. 하지만 분명 그곳에 있었다. 카, 애들 다 갔어. 아휴, 요 착한 것들.
이렇게 해서 네, 보이지 않고 만질 수 없어 모든 엔딩을 다 봤습니다.
와.
아, 커플 망해라. <laughs>
네.
야, 이런 망할 놈의 커플들. <laughs> 정말이지. Yes. 네. 보이지 않고 만질 수 없어 방송이 끝났습니다.